안녕하세요. 밀키트 더 맛있게 먹는 방법 뉴키트입니다. 김장철은 살짝 지났지만 오늘은 김장김치의 보쌈입니다. 밀키트로 보쌈이 돼? 네, 됩니다. TV에서 김장하는 장면을 보다가 김장김치로 보쌈을 먹는 모습에 갑자기 자취생의 서러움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쿠팡을 뒤져보니 부추 마늘 보쌈이 있네요. 보쌈 밀키트가 과연 퀄리티가 괜찮을까 생각하다가 저 같은 자취생 여러분들을 위해서 요즘 유행하는 막걸리 수육과 쿠팡의 부추 마늘 보쌈을 조리 시간부터 맛까지 전체적으로 비교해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우선 쿠팡에서 구매한 부추마늘 보쌈입니다. 가격은 쿠팡에서 14,490원입니다. 보쌈무도 들어있네요. 개꿀입니다. 부추보쌈답게 부추가 들어있습니다. 발음을 조심해야 되는 새우젓과 마늘소스, 그리고 생각보다 퀄리티가 괜찮은 수육이 들어있습니다. 대략 3분이 23장 정도 됩니다. 김장김치는 김수미 선생님의 엄마 생각 보쌈김치, 쿠팡에서 11,900원입니다. 이쯤 되면 쿠팡의 뿌락지처럼 보이겠지만 구독자 5명에 뭔 광고가 들어오겠습니까? 오롯이 제대로 된 정보를 드리고 싶은 내 돈, 내 산, 내 먹입니다. 김치는 싱싱하게 담근 지 얼마 안 된 익히지 않은 보쌈김치로 5분의 1포기쯤 되는 양이 2개 들어있습니다. 혼자 먹기는 사실 많은 양이에요. 김치 먼저 한번 썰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랜만에 갓 담근 김치가 몸에 들어오니까 심봉사처럼 눈이 번쩍 떠집니다. 만든 지 얼마 안 된 상태로 배송하는 건지 아삭아삭하고 아직 안 익은 딱 보쌈김치입니다. 보쌈용이다 보니 액젓 맛은 세지 않고 약간 단맛과 칼칼하게 매운맛이 기대치보다 훨씬 맛있습니다. 이제 혜자라는 말 대신 수미라는 말을 써주세요. 고기는 마트에서 보쌈용 삼겹살을 사왔는데 13,650원입니다. 생각보다 양이 많아서 혼자 먹는다면 수육으로 총 3번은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끄트머리를 좀 잘라내고 반으로 나누겠습니다. 칼이 너무 안 들어서 진심 썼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다음번 영상은 말 그대로 칼 갈고 오겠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두르고 고기 겉면을 바싹 마이야르 시켜줍니다. 요즘 개나 소나 마이야르. 승우 아빠가 자취생들 다 배려놨습니다. 고기는 센 불에 5분 정도 구워주시면 됩니다. 고기를 굽고 막걸리 붓는 장면이 다 날라갔습니다. 그냥 고기 겉면을 바싹 익히고 막걸리 한 통 다 부어주시면 됩니다. 막걸리의 향과 감칠맛이 있어서 채소는 딱히 안 넣어도 되는데 저는 냉장고에 먹다 남은 파가 있어서 그냥 넣어봤어요. 굴소스 2스푼 정도 추가해주면 감칠맛 폭탄. 없으시면 생략하셔도 관계없습니다. 불현듯 이게 끓고 있는데 국물 맛이 너무 궁금합니다. 비주얼은 무슨 50년 전통 국밥집 국물처럼 생겼어요. 결국 참지 못하고 저질렀습니다. 신입생 환영회 때 먹던 벌주를 팔팔 끓여 먹는 맛입니다.
자, 이제 이 상태로 타지 않게 중불로 맞추고 40분간 끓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막걸리 육수가 졸아들어요. 이러면 완성입니다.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렇지 조리 과정은 사실 간단합니다. 비주얼은 정말 압도적이긴 합니다. 겉면은 마이야르가 돼서 살짝 바삭함과 쫀득함이 남아있고 속고기는 부들부들합니다. 막걸리에 술 냄새는 날아가고 찐득해진 소스에 감칠맛 폭발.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맛있었어요. 자, 막걸리 수육은 끝났으니 이제 쿠팡 수육을 해봐야겠죠? 아귀한테 밑에서 한 장, 정마담도 밑에서 한 장. 동작 그만 밑장 빼기냐? 죄송합니다. 23장 맞네요. 그냥 전자레인지에 돌려도 되는데 저는 에어프라이기가 있으니까 200도로 5분만 돌렸습니다. 자, 이제 막걸리 보쌈과 쿠팡 보쌈이 둘 다 완성됐습니다. 보쌈김치에 고기를 싸서 먹으니까 극락이 따로 없습니다. 다만 아무래도 간이 센 김치랑 같이 먹다 보니 고기만 먹었을 때보다는 감칠맛 등은 좀 가려집니다. 그럼 살짝 불안했던 쿠팡 보쌈을 먹어보겠습니다. 이것도 생각보다는 괜찮더라고요. 약간 그 배달 전문 1인 보쌈집 맛이에요. 그래도 가격 대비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럼 막걸리 보쌈, 보쌈 밀키트 승자를 뽑아야겠죠? 저는 밀키트 할래요. 맛은 당연히 막걸리 보쌈이 훨씬 더 좋은데 퇴근하고 40분 동안 보쌈 못 거기다가 고기를 굽고 막걸리로 삶는 동안 집에 고기 냄새가 스모그처럼 깔렸습니다.
거기다가
다 먹고 씻고 자려고 누웠는데 고기로 만든 이불을 덮고 자는 느낌입니다.
다 먹다.
밀키트 보쌈은 맛은 좀 떨어지지만 딱 5분 걸립니다. 그리고 김치가 없어도 양념무가 있어서 밀키트 하나로도 보쌈 세트처럼 먹을 수 있습니다. 끝.